예, 유학의 뿌리를 찾아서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아국 십팔 연신 어, 포은 정몽주 선생의 영일정씨 문중 이야기를 또 공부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일정씨 문중에서 어, 정연대 선생이 또 나와 주셨습니다. 정연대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자기소개는 지난 시간에 또 해주셨고 해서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선죽교 하면 또 정몽주 선생이 아닐 수가 없고, 그죠? 포은 선생이 아닐 수가 없고, 또 이 조선이 또 태동할 때 정몽주 선생 얘기가 안 나오면 또 안 되고, 그죠?
네. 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다 아는 얘기지만 그 개성의 선죽교 얘기부터 오늘은 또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네, 개성하면 그래도 선죽교죠.
예.
선죽교하면 또 개성이고요. 네.
개성하면 개성공단 아닙니까?
<laughs> 인삼도 뭐 그렇지만 그래도 선죽교죠.
<laughs> 아, 인삼도 있고.
우리 포은 선조께서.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 후에 생긴 일이 이제 다른 것들이고.
네.
<laughs> 예.
<laughs> 네, 네. 이제 원래는 그게 이제, 이제 선지교라고 이제 불렀답니다.
예.
이제 포은이 이제 이곳에서 이제 돌아가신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다리 옆에 그 난데없이 그 소나무, 대나무가 뭐 솟아났다고 사람들은 그 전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대나무가 솟아난 걸 보고 사람들은 곱고 충성스러운 그 넋이 그 대나무로 다시 태어났다고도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후부터 어, 대나무가 솟아난 거로 해서 선지교에서 선죽교라 부르고 불렀다고 합니다.
예. 그게 뭐 전설이 아니고 실제라고 하더라고요.
그 저 지금 보면 그 혈흔이 있다고 하는 것은 그게 정말 실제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 대나무도 마찬가지고, 예.
예, 예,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다리 오른쪽에는 그 바닥에 우리 이제 포은 선조의 그 피라고 전하는 그 어둡고 그 붉은색이 반점이 어, 전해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 번은 가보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선죽교를 다녀올 어, 와야 되는데 이제 언제가 될지 그거는 이제 모르겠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어, 그 계산을 해놓고 일정은 이제 에, 그쪽에다 두고 계시고, 예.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조선 정조 사 년 천칠백팔십 년 이제 우리 포은 선조의 후손이시며 개성 유수인 정호인이 충절의 그 피다리를 밟을 수 없다고 하여서 우리 그 포은 선조의 그 사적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리 주변에 돌 난간을 두르고 남쪽가에 따로 다리를 놓아서 다니게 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 다리를, 아, 원래 선죽교를 보존하고 그 피를 밟을까봐, 선조의 피를 밟을까봐, 아, 그것을 울타리를 쳐서 보존을 하고 따로 별도의 다리를 놔서 사람들이 건너다니게 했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그, 그렇습니다.
예, 그런 말씀이군요.
네, 예.
아이고, 선죽교 얘기가 오늘 모신 그 정연대 선생의 그 선조이실 줄은 몰랐습니다.
네.
선조 얘기가.
네.
어, 다른 정신인 줄 알았더니 또 그 좋은 또 <laughs> 혈, 혈을 타고 나셨네요.
<laughs> 네. 아. 네. 네.
네, 아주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그 다음은 이제 그 우리 포은 선생님께서는 지금 문수산, 문수산이라면 이제 용인 지역에 모셔져 있는 그 사-, 거기 있는 산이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아, 네, 우리 포은 선조께서 이제 계신 데가 이제 문수산입니다.
예, 어, 산, 예, 거기가 이제, 어, 처인구 능원리 용인시에, 예, 용인시도 또 복받은 도시네요.
예, 예. 네. 네, 예. 네, 예. 그렇다고 할 수 있겠죠. <laughs> 그래도 또 용인시 하면,
그 영일 정씨가 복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도 글쎄, 그래도 그래도 용인시 하면 뭐 다 풍수해서 알아주는 뭐 그런 곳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 예, 우리 포은 선조께서 계셔서 용인시가 더 축복, 축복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용인시도 축복받고, 예, 아, 그 용인시 쪽에서 보면 또, 예, 그 영일 정씨가 또 용인시 쪽에서 보면 축복받고, 예, 그 좋은 땅에 또 좋은, 저도 한번 거기 가본 일이 있는데 묘가 여러 개 있더라고요.
<laughs> 제 욕심인가요? <laughs> 예, 네. 예.
여러 분 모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산세도 참 좋고 그 동네 자체가 또 아주 그냥 편안하게 생겼더라고요.
네.
산, 산세가.
네.
예. 그 저, 어, 문수산에 계신 분들 중에 또 포은 선생 이하로 또 많이들 모셔져 있죠.
네. 많이 모셨습니다.
거기 대표적인 분들 좀 원사공부터 십이 대 원사공이면 정포은 선생님의 큰아들.
네. 예. 네, 네. 예.
아, 예, 그렇죠?
큰아, 큰아들 되십니다.
예, 예.
예.
어, 종자, 성자.
네.
아, 그렇죠?
중, 예. 종자, 성자.
네, 저희가, 저도 저 우리 선조는 잘 모르면서 그 정포은 선생 큰 아드님, 그 <laughs> 공부하고 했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러십니까? 아, 그러십니까?
네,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예.
원사공.
예.
예,
그 이제 문수산에 계신 분들이 좀 몇 분 계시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그 원사공, 사예공, 그 설곡공, 윤종 이런 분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원사공의 휘는 종자, 성자 되시고요.
예,
그 포은 선조의 장자로서 천삼백칠십사 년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예, 공의 나이는 십구 세, 천삼백구십이 년입니다. 이때가 우리 포은 선조께서 선조께서 순절하신 에, 그때입니다. 그래서 조선이 개창되고 난 후 공의 나이 이십팔 세인 천사백일 년 태종 원년이죠. 그 포은 그 선고께서 신설되고 어, 증작 증시되었습니다. 그래서 공은 어, 태종 시대에 두 번에 걸쳐 그때가 이제 사십 세, 사십사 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벼슬을 제수하였으나 나가지 않고 선고의 뜻을 어기지 않고 아들된 도리를 지켰다고 합니다. 그 공의 나이 육십구 세 천사백사십이 년에 사직을 처가였으나 세종대왕은 윤허치 않고 육 개월 뒤에 첨지 중추원사에 승직 점인하셨습니다. 공은 여말에 아홉 효자의 한 사람으로서 순국 명류 포방록에 선록이 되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공의 그 효행과 충의에 예, 지극하였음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 아드님으로서는 보, 또 수, 또 인이 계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묘는 그 이제 우리 포은 선조 그 옆에 왼쪽 방향에 모셔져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분 그 어, 포은 선생의 장자이신 그 어, 이분도 그 불사이군 그래서 그 재수를 해도 그 공직에 나가질 않으셨군요.
네. 아야, 동중에 나가질 않으셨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증으로 첨지중추원사에 승직 전임을 하셨다.
네, 네, 전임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그 어, 자식이 또 세 분이 계신데 그분이 하나는 정보, 하나는 정수, 하나는 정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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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음, 네, 계십니까?
예, 이분들 묘도 포은, 그러니까 능원리 문수산에 아버님 옆에 모셔드렸다.
네, 이제, 예, 이제, 이제 보자 되시는 분만 계시죠?
아, 거기에는 보자 큰아드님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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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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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그 몇 개의 산소가 이제 다른 분들이 또 계시군요. 그럼 또 알아보겠습니다.
네, 예.
그 사예공에 대해서 좀 말씀하시고.
사예공께서는 이제 그 이제 종자 본자 되시고요. 이제 우리 포은 선제의 이제 작은 아드님의 차자이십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분은 이제 천삼백칠십칠 년 우왕 삼 년에 이제 출생을 하셨고요.
그 포은 선조께서 순절할 때 공의 나이가 십육 세가 됐습니다. 이제 조선이 건국하고, 어, 포은 선조께서 신설되었을 때 공은 이십오 세였습니다. 그해 진사시에 그 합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묘는 지금 우리 그 문수산에 거기 계신 건 아니고 그 고양군 그 벽제라고 사리현리에 지금 모셔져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거기도 또 종산이 또 있나 보죠?
네, 네, 예. 아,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럼 거기가 이제 사해공파 종산이겠네요?
네, 사회공파, 예, 그렇게 되겠죠. 네, 네.
아, 그쪽에도 또 후손이, 예, 파주 쪽에 또 계시고, 예, 거기, 예, 둘째 집은 이제 거기서 모시고, 예.
네, 그쪽도 계시죠. 네, 네. 고향, 고향 쪽이요, 벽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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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파별로도 막 그 번창하셨네요.
예, 그렇죠. 그, 그 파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파로서 이제 상당히 많이 이제 전국에 이제 다 이렇게 살고 계시죠.
네.
예, 예. 그리고, 예.
예. 그 다음번에 이제, 아, 설곡공, 그 보수인, 이제 설곡공을 또 한번 설명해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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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곡공은 이제 휘는 보고요. 어, 호는 그 이제 설곡이고, 중추원사 이제 종성의 사남입니다. 이제 넷째 아드님이 되시고, 그 포은 선조의 이제 장손이십니다.
아, 손주시군요.
그, 네, 포은 선조, 네, 네, 손주죠.
이분은 아들이 아니고, 예, 십삼 대.
이제 십, 십삼 대니까요. 네, 네.
아,
그 이제 사마시에 합격을 하셨고, 문과에 급제하여 예안 현감에 이어 사헌부 감찰에 이르렀습니다. 천사백오십육 년 사육신 사건으로 영일에 유배되었다가 단상 적수에서 작고하셨습니다.
예. 사육신 사, 사육신 사건.
네,
아, 그 피해 회오리가 쳤던 사육신 세조 임금 때, 지금 사육신은 노량진에 사육신묘가 있죠.
아, 그렇습니다. 음, 네.
예, 거기에 또 연루되셔서, 예, 문종을 또 살려보시겠다 그런 건가요?
예, 거기, 이제 거, 이제 사육, 네, 그 거기서 이제 또 연루가 되셔갖고 이제 유배가 되셨죠.
예, 하여튼 그 피는 어쩔 수 없어요.
예, 예, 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 사육신 사건에 또, 예, 종손이, 예,
네, 네, 예, 예. <laughs> 네, 네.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천칠백삼 년 숙전 이십구 년에 이조 참의에 증직이 되셨습니다. 그게 이제 천칠백삼십일 년 영월 팔현사, 또 천칠백구십일 년 그 용인의 그 충렬서원, 진주의 옥상서원에 각각 이제 배향이 되셨고요.
네, 어,
아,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에는 공주 동학사 숙모전에 숙모 배양이 되셨습니다. 예.
예.
그리고 천구백오 년에는 자헌대부 대신에 추증이 되셨고요. 묘는 그 우리 포은선조 묘소에서 오른쪽 방향에 좀 모셔져 있습니다.
아, 현재로, 어, 용인에, 예.
이렇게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이제 또 저 아드님 되시는 윤정 또 화, 관 이렇게 이제 또 계십니다.
아, 후손에 또 그렇게 계시군요.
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어, 지금 종손, 그 포은 선생의 그 아들의, 그 아들 손자죠.
네. 손, 네, 손자, 예, 손자, 예, 네.
예, 십삼 대, 어, 설곡공이었고, 그분도 또한 그 사육신 사건 때 연루돼서 또 위-, 유배를 가셨다가 거기에서 또 돌아가시고, 그래서 이제 현인으로서, 어, 각 그 서원이나 이런 데 또 배양이 돼 있으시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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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 우리 종중에서는 뭐 그 기일 또 이런, 어, 서원의 행사 때 모셔져 있는 곳을 그냥 여러 곳을 다니셔야 되겠습니다.
예. 네, 그 우리 이제 흔히 말하는 그 사시제 이제 시월 초에 모시는 거는 그날 초하룻 날, 어, 이분들을 다 모십니다.
예, 예,
모시고 있습니다.
예.
예.
초하룻날.
네, 네.
아이고, 참 바쁘십니다.
예.
예, 또 그분의 설곡공, 그러니까 포은 선생 손자, 종손의 손주, 종손인 손주의 아들이 또 윤정,
<laughs> 네. 네, 네. 네, 운정. 네.
화, 관, 이렇게 또 세 분이 계신데, 거기서 또 큰 증손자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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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네. <laughs> 십사 대니까요.
증손자가 윤정 십사 대, 이제 호가 덕정이세요.
네. 네. 예, 예. 네, 덕정입니다.
예.
예.
이제 지금 십사 대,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대로 이제 내려갑니다.
그래서 <laughs> 예, 예. 그래서 네, 덕정.
예, 호가 덕정. 이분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고요.
네. 네, 경태 신미 문종 원년 천사백오십일 년에 이제 진사에 이제 급제하셨고요. 예, 봉은한 장원 고주부로 계셨습니다. 이제 아버님 이제 설곡의 이제 유배로 집안의 호적이 없어지고 나라에서는 그 탄압이 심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참으로 그 답답한 세월을 에, 보내셨을 겁니다.
예. 어.
예, 그래서 우리 공에 대한 자세한 기록은 거의 없습니다.
예. 어, 이때에 또 기록이 없네요.
네, 네. 예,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묘는 지금 포은 선조 묘에서 그 오른쪽 그 방향에 지금 모셔져 있습니다.
아.
예.
우리가 봤을 때 오른쪽.
네, 네, 예.
예.
네.
그, 왜냐면 이, 이쪽 저쪽은 이 예절의 왕위를 또 따져서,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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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봐서는 이, 예.
그래서 이제 거기 이제 좌우로 이제 다 모셔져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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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 명당자리에, 네.
네, 네, <laughs> 네, 예. <laughs> 네,
<laughs> 참, 그, 그렇게 그 종손, 그, 그러니까 그쪽에는 대부분 이제 종손, 종손으로 내려가서 어, 증손까지, 예, 그렇게 모셔져 있고, 모셔져 있는 곳이 용인시 처인구 어, 모현읍.
네, 예. 네. 네.
요새 이제 그 승격이 돼가지고 읍이 됐죠, 모현이.
예, 읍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능원리.
면에서. 네.
능원리는 능원동인가요? 리인가?
능원리입니다. 그냥.
리예요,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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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도농 복합 도시가 되다 보니까 리가 아직 어, 존재하는군요.
그렇게 되겠죠. 네. 네, 네, 예, 예.
예. 아, 그, 그 우리가 이제 많은 성현들을 보면 각 집안에서도 저 선조들을 현창을 하고 또 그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또 성현들을 따르고 하느냐고 그 또 선조들 또 성현들의 그 학식을 배우기 위해서 또 그분이 조금이라도 더 남겨놓게 남겨놓고 가신 게 있는데 못 찾았는가 해서 각 그 선현들마다 성현들 선현들마다 그 학술 대회를 또 많이 하고 또 요, 요새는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런 어, 이 사람들 모이는 것 때문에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아, 작년까지만 해도 학술 대회 또 학술 단체들이 이렇게 그 여러 파로 나눠져 있어 단체로 나눠져 있어서 학술 대회를 또 많이 가지면서 새로운 사실을 밝혀내고 그래서 우리 유림들이 그것을 또 배우고 하는 그런 그 대회가 많이 있습니다.
네. 예.
학, 학회, 뭐 학술 대회 뭐 이런 게 많이 있는데 우리 포은 선조, 포은 선생님에 대한 그 행사나 학, 학회를 좀 알아볼 그런 기회를 좀 가졌으면 합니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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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우리 포은선조에 대한 행사라든지 학회 이런 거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포은 문화제를 제일 회 문화제를 이천삼 년 유월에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아, 처음 시작한 게요.
네. 그래서
그것이 용인시에서 하나요?
그렇죠. 영일정씨 이제 종약원 전 있거든요. 저희 거기서 종약원에서 이제
종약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지금 그, 그 제기동 쪽에 있습니다. 그, 예, 네, 예, 예, 네, 네, 예.
제기동 쪽에 종약원이 있어요.
음.
아, 그거 가다 보면 큰 건물, 그 빌딩.
건물이 있습니다. 그 항공, 예, 어, 예, 그 저 학원인가요?
아, 그게 그 포은,
뭐 거기에 있는 그 포은 빌딩이 있습니다.
아, 거기에 종약원이에요?
예, 예, 네.
아, 몇 번 봤습니다.
<laughs> 아, 그러십니까? 네, 네, 예, 예.
아, 거기에 있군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 그 포은 선조의 그 유택 이제 소재지 이제 지자체, 지자체죠. 그러니까 용인시의 문화 행사로 이제 발전시키기로 하고 용인시와 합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용인시 용인문화원이 주관이 되고 우리 영일정씨 종약원이 협찬하는 그 포은 문화제 행사 계획이 다 돼가지고 매년 그 연례 행사로 정착시키는 그런 행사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예. 그럼, 그럼 아까 말씀드린 그 용인시가 횡재를 한 거냐, 저 정, 정, 정문중에서 횡재를 한 거냐, 이거는 뭐 서로 그 상생하는 그, 그게 됐네요.
예. 아, <laughs> 서로 다 뭐 그거를 꼭 뭐 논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쌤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또 그 지자체에서 이렇게 그 포, 포은 선생, 정포은 선생 같은 분을 모시고 그 문화재를 또 개최하고 상당히 자부심을 양측에서 갖겠습니다.
네. 예. 그 전국에도 행사가 상당히 많습니다만, 아, 우리, 예, 우리 이제 임고서원 거기서도 이제 행사, 예, 거기서도 이제 포은제를 합니다.
예. 아, 포은 선생 행사가 임고서원.
이제 그런데 저희가 이쪽에 이제 또 시작을 했고 또 이쪽에서 더 많이 성대하게 했기 때문에 거기 또 나름대로 이제 거기 임고서원 쪽의 행사는 제가 아, 제례 때만 가고 행사 때는 못 가봤습니다.
예.
그래서 아, 행사가 진행이 된다면 그러면 기회에 제가 꼭 참석을 하고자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이렇게 방송에서 얘기를 했으니 또 안 갈 수도 없겠고.
네. 아, <laughs> 꼭 가야 되겠죠.
<laughs> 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 우리 선조를 위해서 그렇게 또 유학들이, 유림들이 이렇게 행사를 치러주시고 그쪽 지자체에서 또 협조를 해주시고 그거 얼마나 그 후손으로서 봐서는 그 행복이고 또 예, 영광이고 자부심 또 든든하고 어디 가서 어, 영일정씨라고 하면 아, 포은 선생 생각해서 아이고 양반이십니다 또 이러시겠고, 예, 함부로 또 활동도 못 하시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영광입니다. 네, 예, 예, 네. <laughs> 예, 예, 그러죠.
그리고 약주는 좀 즐기시나요?
아, 조금은 합니다.
아, 조금 하세요.
아, <laughs> 네, 네, 예.
아, 좀 그러시게 생겼네. 막걸리 쪽이신 것 같고.
<laughs> 아, <laughs> 네, 네.
<laughs> 아, 참.
<laughs>
아, 그 다음에 이제 용인시 또 임고서원 쪽에서 이렇게 하고, 예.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우리 포은 선조하면 항상 충절 유학의 표상으로 이렇게 추앙되는 우리 선생님, 또 특히 이제 선비 정신, 사상 뭐 이런 거는 우리 이제 포은 선조의 이제 드높은 유덕과 얼을 이제 계승 발전시키고자 우리나라 그 유림의 이제 성지로 대표되고 있는 우리 포은 선생, 그러죠.
네.
우리 포은 선조 유택이 자리한 그 능월리 묘소 앞에서 전국 각지에서 모인 어, 우리 후손들 내지는 일반 시민들, 그래서 많이 이제 운집한 가운데 문화재가 장엄하고 아주 성대하게 이게 거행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참 자랑스러우시고.
네, 이제 행사 내용으로는 뭐 고유제, 네, 예, 고유제.
고유제.
이제
고유제 때는 무엇을 위주로?
저희는 이제 고유제 때는 이제 그 행사 이제 고유를 하는 거죠.
오늘 이런 행사를 갖게 됐습니다.
네, 예, 예.
이렇게 이제 그 신께 알리는 그런 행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고유제가 제일 우선이군요.
네, 그러죠. 네, 네. 그리고 나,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산신제 모시고, 네,
예. 왜냐하면 다른 곳에서도 이제 이런 문화가 또 다른 데서도 참고를 하겠지만, 우리 유림 방송에서 이런 것이 나가면 아, 방송만 봐도 아, 그럴 때는 고유제를 먼저 해야 되는구나.
네, 네,
예, 이런 것을 이제 상식적으로 알 수 있거든요.
네,
정보가 이제 되니까.
네.
예, 그 고유제를 먼저 지내는군요.
저희는 이제 고유 이제 행사는 그렇죠.
그 제사지요, 일종의
예, 제례 먼저 하고 그다음에 이제 산신제를 모시거든요. 예, 근데 다른 곳에서는 산신제를 먼저 모시고 또 제례를 하는 그런 곳도 있더라고요, 보면은요.
산신제를 또 지내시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산신제를 예, 나, 아니요, 나중에 모십니다.
산신제를 먼저 지내시고, 나중에, 예, 책에는 나중에 모시는 게 맞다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예, 고유제하고 산신제 모시고요. 아, 예, 그 산신제 모시고 이제 거기서 이제 아, 천장 행렬도 있고 이제 추모 제례를 또 별도로 또 합니다.
예. 그러니까 천장행렬이라면
예. 그 천장 행렬은 이제 그 이제 옮, 옮겨가는 거죠.
옮길 천자, 옮길 장, 이제 그 장지를 다른 데로 옮기는, 옮기는 그런 행사는,
다른 장소를, 예, 다른, 예, 예, 단, 예, 장지를 다른 곳으로 이제 옮, 예, 옮겨가는 이제 그런, 예, 예, 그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진짜로 생혈을 막 쓰고, 예.
행사죠. 예, 예, 천장 행렬은 하여튼 그 추모 제례도 있지만은 우리 그 포은제 행사 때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면 그 천장 행렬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한번 시간을 가지면 설명을 해 줄 수가 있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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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야죠.
예. 그 오늘도 이제 그 천장 행렬까지 얘기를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천장 행렬을 더 자세히 듣겠습니다만, 왜냐하면 그건 우리 그 시청자들도 그 상식적으로 이 천장 행렬이라는 말만 들었지 어떤 음, 행위를 하는 것인가 퍼포먼스를 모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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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그것을 방송에서 잠깐만이라도 설명을 해 주시면 다음번에 그 포은문화제나 이렇게 학술대, 아니, 학술대회 때는 아니지만 포은문화제 때 하겠네요.
네,
포은문화제 때 이제 가서 아, 이게 천장행렬이라는 거구나 라는 상식을 오늘 얻으신 거죠.
네, 예.
예, 그래서 오늘은 그 천장 포은제의 그 포은문화제 천장행렬까지 오늘 듣는 것으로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천장행렬에 이어서 또 학회, 학술대회에 관해서 또 우리 공부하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